예수님의 삶에는 우선순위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되겠어요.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clears throat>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위하여 왔노라. 삶의 목적이 분명했죠. 무엇부터 해야 될지. 어떤 분이 유명한 단체로부터 초청장을 읽었는데 이번엔 전국 교회 지도자 모임의 주강사로 모시고 싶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번엔 먼저 기도해 보겠다고 하고 답장을 하겠다고 했어요. 얼마 후에 이 제안을 거절하고는 친구에게 속내를 털어놨대요. 하나님께서 이분을 선교 사역의 편집 사역자로 부르신 것을 알지만 강연을 수락하면 편집을 할 시간과 에너지를 뺏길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분에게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초청을 거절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원하신 일이 뭔가, 이것이 이분의 우선순위였고 결정 그 기준에 따라서 결정을 했다는 거죠. 예수님도 하나님의 뜻을 우선순위에 두셨어요. 가버나움에서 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사람들을 고치신 예수님께서 다음날 아침에는 한적한 가셔서 기도를 하셨다고 그래요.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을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 중에는 절대 다수가 병을 고쳐달라고 오는 사람들도 있었죠. 그러나 예수님은 긴급한 일이나 갑작스럽게 사람들이 따른다고 해서 다음에 하실 일을 바꾸지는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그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 보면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거기서도 내가 전도를 하리니 내가 이것을 위하여서 왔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전도가 최우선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주님의 우선순위를 따라하셨습니다. 그것은 갈릴리 전역에서 복음을 전하시면서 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우리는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성경에 있는 지혜의 말씀으로 인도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는 사람들로부터 또 조언을 구할 수도 있죠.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기도하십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일을 저희들이 알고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Dear loving God, please show us what you want us to do. In Jesus' name, amen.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계속 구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뜻을 따라 살도록 여러분을 도우시는 것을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나요?